다음 식을 간단히 해봅시다. 자, 숫자끼리 정리해주면 삼, 팔에 이십사 나누기 이, 바로 알 수 있, 삼, 팔에 이십사인데 왜 삼십사로 적었을까? 삼, 팔에 이십사에다가 나누기 이, 그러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합치면 되고, y는 y, 아니, x는 세 개, x 네 개, 밑에 또 뭐요? x 여섯 개. 굳이 쌤 설명하지 않아도 알 수 있겠죠? 다음에 y는 두 개, y 세 개, y는 밑에 네 개 분모에. 그래서 약분해주면 이십사, 아니 십이. 그리고 x가 일곱 개에서 한 여섯 개 있으니까 x 하나, y는 위에 다섯 개고 밑에 위에 합치면 다섯 개고 밑에 뭐 네 개죠. 그래서 분자에 하나, 십이 엑스와이가 되겠죠. 됩니까? 자, 부호부터 마이너스 세 개죠. 세 개. 그 다음에 이가 세 개. 그래서 팔 곱하기 삼 나누기 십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곱하기 a는 몇 개? 그치, 여섯 개 곱하기 a 세 개 나누기 a 네 개 곱하기 b는 세 개, b 다섯 개 나누기 b 두 개 이렇게 가는 거죠. 그래서 약분하면 삼, 일은 삼, 삼, 사, 십이, 사, 일은 사, 사, 이, 팔. 그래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어, 위에는 a가 아홉 개네요. 요거 여섯 개, 세 개 합치면 아홉 개. 근데 여기 다섯, 네 개 있으니까 a 다섯 개. 다음에 여기는 여덟 개, 두 개 있으니까 얼마요? b는 여섯 개. 분자에만. 그리고 분모는 어차피 다 약분해서 일 분의니까 쓸 필요가 없겠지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, a 오 제곱, b 육 제곱이 되겠습니다. 그런 식으로 천천히 해주세요.